88 Running Crew.
헉! 쟤다 쟤! 신입 등장했어! 걸음걸이부터 운동선수 분위기인데? 근데 우리 신입 저 사람 맞지? 아닌데? 내 DM엔 안 한대?
저 그냥 달리고 있었는데요.
그럼 우리 누구랑 뛰고 있었던 거야?
88 Running Crew.
이번엔 진짜 신입 확실함. 명찰 확인함.
페이스 5분 10초. 스탠바이.
페이스? 우린 카페이스인데 쟤 페이스북 아니고 러닝 페이스임 주의!
혹시 저만 러닝할 생각하고 온 건가요?
우린 러닝보단 라떼에 진심이야. 그리고 V 포즈도 진심. 지금 웃었죠? 찍어! 썸네일 각!
오늘도 88 러닝 크루는 완주했습니다. 속도 말고 소통으로요.